롯데하이마트가 오늘 호가창을 보면은 야, 얘가 오늘 정말 확 밀렸었다가 갑자기 뒤늦게 올라갔거든요. 깜짝 놀랐어요. 정말 시작하자마자 밀렸다가 다행히 마무리는 좀 아름답게 끝나가지고, 그죠? 네. 이때 제가 어젠가요? 이제는 어느 정도 이제 조정의 끝이 보였고 이제는 상승 시작을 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그 말씀을 드리기가 무색할 정도로 너무 떨어졌어 가지고 너무 걱정이 많았어요. 오늘 호가창이 보니까는 35,000원대까지 떨어졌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러면 안 되는데, 구운팔찌님이신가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구독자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이거를 들어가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제가 이제는 조정이 마무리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다가 이제 힘을 내셨는데 딱 오늘 떨어지는 모습 보고 제가 아이고 이거 어떡하나 그렇게 생각했다가 막판에 올라가주는 모습 보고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외국인들이 갑자기 크게 들어오고 있는 모습, 그러면서 개인들은 조금 두려움에 떨고 있다가, 왜냐면 갑자기 밀리니까 예상치 못하게 밀렸었으니까 이제는 본전에 왔을 때 갑자기 털려 나가는 모습. 근데 지금은 털고 나가실 때가 아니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네. 왜냐하면은 재무제표를 보면은 20년에 영업이익이 1,600억이었잖아요. 21년도에는 아무리 못 잡아도 2,000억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2조 정도는 받아야 될 상황이죠. 시가총액이. 그런데 지금 1조가 안 돼 있는 상황이고 국민연금공단이 들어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나라에서 지금 지켜보고 있고 수혜를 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뉴스 같은 경우에도 관련된 행사가 이제 시작이 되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관련된 부분에서는 삼성전자, LG전자 등등 로봇 청소기를 구매할 수 있는 부분들 조금씩 시장이 확장되고 있죠. 하트야 시장도 진행한다. 그리고 이제는 모바일 앱에서도 행사 상품을 시작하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가전제품 공동구매 업무 협약을 맺었다. 그러니까 이제 영업이익, 그러니까 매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네, 그래서 좋은 소식들이 막 이어지고 있고, 보니까는 좋은 일도 하고 있더라고요. 네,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있는데 또 관련된 그 동업하고 있는 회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회사들한테도 굉장히 신뢰가 높은 회사로 인정받고 있는 모습도 있어요. 그래서 롯데하이마트는 저평가인 데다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많이 거품이 빠진 시기긴 하죠. 그래서 조금 우리가 지켜볼 필요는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있고요. 글쎄요, 지금이 바닥이냐, 이렇게 보니까는 또 모르겠네요. 근데 어쨌든 상승 여력은 충분히 있죠. 네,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지금 단톡방에서 사기들이 지금 사기 행각의 극성을 지금 치고 있는데요. 돈을 벌게 해주겠다고 해서 이제 사람들을 단톡방으로 모은 후에 가짜 프로그램을 설치하게 한 후에 이제 거기다 입금을 하면은 갑자기 도망을 가는, 네, 그런 형식의 이제 사기가 생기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킹주린 채널에서는 여러분들한테 단톡방을 만들라고 지금 하고 있지 않거든요. 네, 만약에 단톡방을 제가 공지를 해드리게 된다고 한다면 아직까지는 그런 계획이 없기 때문에 혹시나 저를 사칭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한다면은 제보해 주시기 바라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금품이라든지 혹은 계좌에다가 입금을 하라고 하는 형식의 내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거 잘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사기 행각들이 굉장히 지능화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함부로 어디에다가 번호 남기시면 안 됩니다. 번호 남기지 마시고, 매매는 항상 내가 공부해서 내가 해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꼭 갖고 계시고, 이렇게 이제 뭐랄까 편하게 돈을 벌려고 하게 되면 그만큼 리스크가 커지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분별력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어떠한 정보를 참고하는 거 좋지만 이것이 진짜 정보인지 가짜 정보인지를 내가 알기 위해서는 분별력이 생겨야 하는 것이고, 그런 분별력이 생기기 위해서는 관련된 정보에 대해서 내가 스스로 정보를 찾고 또 고민도 해보고 생각하는 시간들이 좀 필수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네, 꼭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이제 오픈 대화방 같은 경우에는 서로 이제 누가 누군지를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렇게 사기를 치기에 좋은 수단이 될 수가 있죠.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카톡을 해야 해서 저희 이제 회원들끼리만 카톡을 공유할 수 있는 방을 만들어야만 한다면, 그때도 오픈톡을 하지 않고 그냥 톡 있죠. 일반 톡. 네. 거기서 여러분들 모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듭니다. 네, 그래서 절대 현혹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